볼 건데요. 뭔가 이름부터 이상하죠. 피기 뭐 100. 바로바로 피기 100명 버전입니다. 100명이서 플레이하는 피기입니다. 이게 좀 렉이 심해가지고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양해, 근데 렉이 너무 심해요. 이거 좀비 모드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가다 삐빅하세요. 우와! 씨 뭐야? 우와! 우와! 아니, 투표는 할 수 있냐고요. 삐. 자, 챕터 11. 와, 이거. 와, 말할 때 렉 걸리는 거 봐. 아닌가? 오씨. 렉이 조금 걸리네. 우와! 와! 완전 많이. 아니, 진짜 렉. 아니, 뭔 난리야! 아니, 허허가! 아니, 이건 아니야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게임 너무 오래 끝났는데요. 응, 그렇지. 와, 이 사람 뭐야? 이 사람 꼈어! 와. 삐. 이 사람 진짜 뭐냐? 이 사람 진짜 개스럽게 하는데? 아, 아이, 이런 것 같아. 아니, 렉은 진짜 많이 걸려. 렉 걸려서 못하겠어요. 나보다 더 까마귀야. 춤춰요. 이상한 소리 ASMR. 아니, 이거 뭡니까? 아니, 아무리 렉 걸려도 그렇지 저건 아니다. 아니, 이걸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요? 와, 죽이고 싶어. 아, 죽이고 싶어.